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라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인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밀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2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로 먹게 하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 것을 아시고 빌립을 시험 고자 하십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디나리온의 떡이 부족하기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졌나이다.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삼나이까.예수께서 가라사대 이 사람들로 앉게하라 하신데 그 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요가 오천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저희의 원대로 주시다. 저희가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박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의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4절 말씀. 아멘.